아니 그래도 남편 와이프한테 전화를 해야지. 어디야? 이러고 걱정을 해야지. 어떻게 저렇게 게임만 해.
너무 내버려둔다.
메시지 정확히 뭐라고 그랬어요?
찾지 말라고.
그럼 찾으란 얘기잖아요. 찾으란 얘기.
말 되게 잘 듣는다. 찾지 말라니까 안 찾는 거야.
응?
근데 진짜 최악의 방법이에요. 다음부터.
네, 둘 다, 둘 다.
아니 이거는 영상 보고 둘 다 반성해야 될 것 같아. 진짜로. 이거는 둘 다 잘한 게 없어.
누구 하나 편들어줄 수가 없네.
여보세요?
받았어.
너 어딘데?
나 여기 모텔인데.
내 집 근처에 있는 거?
야, 그래도 뭐 남편이 침착하네.
왜 집 놔두고 여기까지 와서 이러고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잠들었어.
집 나와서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니 말하자는 또 왜 말을 안 해?
어? 가자 일단. 집 챙겨.
좀 미안해서 데리러 왔다기보다는 그냥 너무 늦은 시간이고 근데 아기도 같이 있기 때문에 데리러 왔다고 생각해요. 그냥 가족의 입장으로.
저런 관심이 필요했던 거구나. 아, 말이라도 한마디 해주지.
왜 말을 안 해? 좀 이렇게 왜?
아까 또 물어봤더니 말 안 했잖아.
아, 그러네. 왜 말을 안 해? 아.
6만 원만, 생돈 6만 원 날렸어.
얘는 무슨 죄야, 얘는.
엄마는 하루 논 거지 뭐.
제 집에서 그냥 잠자코 게임만 했을 뿐인데 와이프가 화가 나서 가출했다는 거는 사실 저는 이해가 그렇게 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는 생각도 같이 들었습니다.
나는 게임만 했는데 아내는 가출했다.
무슨 잘못이냐.
이건.
심각한 거야.